자, 이번 지문 수특 독해 라이트 삼 강의 육 번 지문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Strengths, 명사겠지? 근데 특이한 점은 셀 수 있는 명사라는 거. 자, 이런 강점들은, 장점들은 입니다. 우리 context 하면 흐름, 맥락 다 알 수 있는데 이렇게 UAL 붙인 형용사 형태 될 수 있고요. 흐름적인, 맥락적인 뭐야? 상황과 관련이 있다. 이걸 다른 식으로 말하면 뭐예요? 이제 이것이 이제 흔히 말하는 일관적이지 않다라는 걸 설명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런 걸 우리는 유동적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고 이런 것들을 설명할 때 혹시 모르니까 이 단어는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플라스틱이라는 건 단순한 어떤 물건, 제품을 설명할 때도 당연히 많이 등장하겠지만 변화가 가능한 상태를 설명할 때 이 플라스틱이라는 단어 상당히 많이 쓸 수 있고 보통 뭐 flex 어쩌고 쓸 수 있겠죠. 아시겠죠? 자, 장점이라는 건 상황별로 다를 수 있다라는 얘기. 어떠한 personal 개인적인 quality 특징은, 오케이, 자질 특징, 개인적인 특징들은 can be 될 수 있습니다. Either 보이고 있으니까 상관 접속사 뒤에는 or과 연계하면 되겠죠. 그지? 그럼 우리가 갖고 있는 특징이라는 것은 A가 될 수도 있고 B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럼 aptitude라는 건 좋은 플러스의 의미를 갖는 자질 특징을 설명하는 것, handicap이라는 건 우리의 불리한 점, 그지? 불리한 조건을 설명할 수 있겠지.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습니다. 플러스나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연결되는 거 depend on 하면 뭐뭐에 의지하다. 우리 보통 이런 고등부 과정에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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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해를 할 때 include라는 동사를 어떤 형태로 ing로 바꾸면 뭐 분사구문, 동명사 그런 거 고민하지 말고 단순 전치사로 암기하자고 했었던 것처럼 depend도 마찬가지. 이렇게 depend on이 나오면 그냥 하나의 전치사의 표현으로 바꿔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 상황에 따라서 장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 번과 이 번은 동일한 내용을 반복적으로 설명하고 있네요. 그럼 주제를 찾는다라면 이게 주제가 되겠지. 왜? 반복 설명되고 있으니까. 그러면서 let's say라고 돼 있지. 구조상으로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건데 let's say는 쉽게 설명하면 for example과 똑같아요. 그럼 완벽하게 위에 나왔던 내용이 주제임을 확인할 수 있겠죠? 부연 설명까지 되니까. 너는 have 어려워 ing 동명사의 관용 표현. 일단 difficult가 아니라 t가 된 건 기억해야 됩니다. 타동사가 나왔으니까 목적어로서 명사 필요하겠지. 그리고 ing 동명사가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 너는 어려움이 있어. 읽는 게 어려워. 뭐를? printed text를. 우린 이런 것들을 보통 이제 활자라고 하죠. 그지? 그러니까 인쇄된 글을 그 뭐냐 읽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글을 읽는 게 어려워. 이것은, 자, this 역시 앞내용 앞문장 받아주는 거겠죠? 그럼 나름의 뭐 순서별도 중요할 수 있겠네. 이것은 might 조동사니까 동사 나올 건데 seem like 뭐뭐처럼 보입니다. understand는 이해하다, 이걸 다른 식으로 하면 우리 모두 이해할 수 있는 거니까 당연하다라는 개념이 되면서 ably 붙은 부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 인쇄된 글자를 잘 못 읽는 것은 당연히 보일 수 있어. like로 연결되는 명사, 뭐처럼 shortcoming, 단점이겠죠. 그지? 이것은 단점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나 만약 you wanna be, 너가 되고 싶다면 뭐를 literary critic 하면, 자, critic은 비평하는 사람이겠지? 얘는 문학이잖아. 문학 비평가가 되고 싶어. 그러면 작품을 읽어야 되는데 읽는 자체에 문제가 있어. 그럼 당연히 그러한 특징은 마이너스가 되겠지. 이 사람이 뭔지 모를까봐 친절하게 동격의 콤마를 찍어놓고 또 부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다? profession, 직업이겠죠. 전문가겠지. 어떤 직업일까요? 꾸며줍니다. 여기 중간에는 지금 누가? 어, 그럼 여기에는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돼 있네. depend는 의지하다인데 dependent는 의지하는 이란 형용사. 보통 앞부분에도 있었지만 depend on 하면 뭐뭐에 의지하다, 이게 동사 표현. 근데 지금처럼 depend가 아니라 dependent를 쓰고 on을 쓰면 앞에는 상태의 동사, 비동사가 포함이 됐을 때 전체적으로 동사 표현이 되는 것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 문학 비평가란 전문가입니다. 어떤 사람? Who is가 생략됐겠네. 엄청나게 의존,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어디에? 이 parse라는 건 좀 어려운 단어. 별표로 줬나 안 줬나 기억이 안 나네. 이 parse는 분석하다는 뜻입니다. 분석. 뭐를? The text. 그 텍스트의 분석을 하는 사람인데 글을 못 읽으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그치? 계속 하지만 역접이겠죠? 그럼 아까 상황별로 다르다고 했어. 앞부분은 그 가지고 있는 특징이 마이너스니까 여기선 플러스가 나오겠죠? 문장 삽입, 순서 배열이 중요한 이유가 되겠네. 하지만 만약에 부사절 너가 wanna be 되고 싶습니다. astronomer 뭐야? 우주로 가네요. 그지? 천문학자가 되고 싶다면 그 동일한 apparent 분명한 shortcoming 단점은, 그죠? 앞서 설명했던 그 단점은 분명 그리고 turn into 바뀔 수 있어. into가 나오면 항상 결과물 예상되지 못한 예상치 못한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접근을 하면 마이너스의 어휘, 플러스의 어휘, 빈칸 정도가 출제될 수도 있겠죠. 어휘 적절성으로서.
그거에 대한 예시네요. 뇌, 어떤 many people, 사람들, 관계대명사 주격이겠죠? 또 나오네. have trouble ing 여기까지 묶을까요? 그러면 읽는 것에 문제를 갖는 많은 사람들의 뇌는, 그죠? 앞에 나왔던 그 단점 해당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뇌는 better, 더 좋습니다. 뭐 하는데? 전치사 플러스 ing, detect는 감지하는 거겠죠? 블랙홀 감지에 더 용이하대요. 그죠? 읽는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 대다수는 뭐다? 블랙홀을 잘 찾아낼 수 있대. 그리고 다른 자, celestial 어, 아 요거 이거 normal 아닙니다. 이거 잘 기억해 주셔요. normal 아니야. 중간에 R 없어. anomaly라는 단어인데 원래는 여기에다가 y로 끝나는 anomaly, 변수, 변칙적인 요소들을 설명하는 거. 오케이? 그러면 다른 천체, 우주 천문학자니까 천체의 anomaly, 변수들 in astronomical image, 천문학적 이미지 안에서 다른 천체 관련 변수들을 뭐 할 수 있어? detecting을 잘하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블랙홀도 잘 찾아내고 특이한 점들도 잘 찾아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저 앞에 better, 더 잘한다고 했고 그거에 대한 부연으로 than 나오고 있겠지. 그럼 누구보다 더 잘하는 거 알 수 있겠죠? With a reading difficulty. 어려움이 없는 개개인들의 뇌보다. 됐죠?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천문학적으로 가면 오히려 플러스의 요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무리에는 아주 쉬운 예시가 등장합니다. Facility, 용이함, 쉬움이겠죠? 잘할 수 있는 능력. For empathy, 공감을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은 is an asset, 자산, 플러스가 될 수 있습니다. 간호사분들에게. 하지만 a shortcoming, 여기는 이제 주어 동사 생략된 구문이 되겠죠? 이런 것들은 단점이 될 수 있어요. 누구에게? Military drone pilot. 요즘에 뭐 이런 거 많이 볼 수 있지? 드론으로 막 폭격하고 하는 거. 드론으로 폭격하러 갔는데 사람들이 불쌍해 보여. 그럼 폭격을 못 할 거잖아. 이런 사람에게 단점이 될 수 있다는 얘기. 또 키가 크다라는 것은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 이것은 advantage, 이점이 될 수 있겠죠? 엔비에이니까 농구 선수겠네. 하지만 역시 또 주어 동사 생략된 구문. 이것은 disadvantage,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Coal miner, 광부겠지. 좁은 틈을 비집고 들어가야 될 거니까. 결국 상황별로 다르다라는 걸 전체적으로 설명하고 있고요. 관련된 어휘 적절성 또는 중간에 흐름이 바뀌기 때문에 문장 삽입, 순서 배열 이런 식의 문제에 집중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 문법적으로 장난을 친다라면 동명사 표현, 이거 있었죠? have 다음에 명사. 이 명사는 맨날 안 좋은 내용 플러스 ing. 뭐뭐의 어려움을 겪다. 이 정도만 잘 판단할 수 있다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강의 육 번 지문 정리는 마무리 지을게요.